안녕하세요, 하나이글스입니다. 토너먼트 강화부스터 사성 전투 이 일차 한번 해보겠습니다. 방어덱은 지금 엄청 많이 졌네요. 삼 승 칠 패네요. 일단 D등급이고요. 아, 이 방덱 구성이 불인일지가 이상한데 박혀있는 바람에 아, 완전히 망했습니다. 둘째 날 첫판 한번 보겠습니다. 와, 빨간색으로 그냥 다 모아놨네요. 공격하는 애들만 잔뜩 있네. 요걸로 그냥 가보겠습니다. 빨간색 세 개, 녹색 두 개인데 요걸로 한번 가볼게요. 어, 그닥 무서워 보이진 않습니다. 녹색 요거 없애서 빨간색 한번 노려보고요. 빨간색, 아, 한 칸. 일단 불인일지로 힐 한번 하고, 어, 그 다음에 한번 빨간색 요거 올리면서 이 콤보로 크리스탈 갑니다. 크리스탈 가고요. 오우씨, 많이 단다. 일단 볼드가 빨간색을 두 개 맞을 수 있으니까 여기다가 요거 걸어주고 크리스탈 터쳐보겠습니다. 어, 아, 빨간 타일.
아, 윌버가 별론 것 같지? 윌버를 쓰니까 쟤도 공격력이 이십 퍼센트 증가되네. 어, 터졌다. 오래 걸렸지만 이겼습니다. 와, 두 번째 판 이 세이브리드 있네요. 언급했던 영웅들이 다 있네. 근데 이게 위치가 좀 아쉽게 나, 놓긴 했는데 얘네 스킬 한 번씩 돌아오면 무서울 것 같습니다. 일단 두 번째도 요 덱으로 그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아, 보라색 크리스탈을 만드느냐. 아이고, 최대한 많이 없애야 되는데요. 빨간색 없애면 녹색, 노란색. 요거 없애면 요거 없애서 여기 노란색, 아니 여기 없애서 여기 녹색 한번 노려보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아, 딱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좀 많이 타일을 없앴죠. 아, 이런. 어, 죽으면 안 돼. 힐 하고 요거 올리면 이 콤보로 빨간색 얘 맞으니까 데미지 좀 들어가겠죠. 어우, 카쉬렉. 빨리 해지시켜야 되는데.
아, 잡았습니다. 콤보 터져가지고. 얘네 지금 스킬 네 개 걸려있잖아요. 이거 한 방 맞으면 데미지 엄청 들어갈 겁니다. 카시렉한테 일부러 한 방 맞아볼게요. 얼마나 다는지. 얘 지금 팔십 퍼센트인데 요거 해가지고 일부러 한번 맞아보겠습니다. 아, 제가 방어력 관리해서 좀 덜 들어갔네요. 두 번째 판도 일단 이겼습니다. 어, 세 번째 판은 센터에 의상 카시렉이 있네요. 예, 빨리 못 잡으면 상당히 어려워지죠. 아, 리시우도 좀 짜증났는데 의상으로 있네. 이것도 요대로 한번 똑같이 가보겠습니다. 세 번째 판. 어, 빨간색이고 일단 때려보고요. 삼 콤보 녹색. 아, 카시렉 죽으려나? 아, 안 죽네요. 큰일 났습니다. 이제 제가 힐을 얼마나 해야 될지, 그 전에 잡을 수 있을지. 이거 터치면 예, 나가고. 아! 야, 얘네 피 이천삼백. 백육십삼이면 백육십삼인데 잡을 수 있으려나? 어, 리시우 피가 이천입니다. 얘네 두 번 먹어가지고. 어, 빨간색으로 일단 볼드 한번 때려볼게요.
아, 이런. 프로테우스 한번 맞겠는데? 어디로 걸려나? Z. 아씨, 애매한데 이거. 보라색이랑 파란색이 너무 많은데? 근데 안돼. 이거 없애면 또 빨간색 만화 깎이고. 아씨. 오! 미치겠네. 어, 안 죽었어. 아, 망했다. 아, 졌다, 씨. 아, 타일이 안 나와서 졌나? 이거 이길 줄 알았는데 져버렸네. 아, 이튿날도 일단 일 패 했고요. 네 번째 판도 똑같은 덱으로 가보겠습니다. 아, 카시렉이 센터에서 두 번 스킬 쓰니까 못 잡아버리네요. 어, 얘 스킬 쓰면 해제하는데 일단 윌버 없이 멜렌도로 때려보겠습니다. 일단 데미지 좀 나오니까 잡은 다음에 써야겠네요.
아, 저 옆에서 엄청 깔짝대네. 어, 마지막 판도 한번 보겠습니다. 마지막 판. 아, 어, 마지막도 요걸로 그대로 가보겠습니다. 최대한 왼쪽에 타일을 많이 보내야겠네요. 아, 왼쪽에 보내야 되는데 씨, 이렇게 오른쪽에다가 때릴 수 있게 나오면 일단 빨간색. 아, 이거 녹색. 이거 올리면서 따라서 여기 하나만 녹색 나오면 크리스탈 되는데 그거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아, 나왔습니다. 아, 얘가 나보다 더 빨리 쓰겠네요, 스킬을. 그러면 이걸 해제할 수가 없죠, 사이클리언 스킬을. 아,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죠? 아, 이거 파란색 없애면서 없앴어야 되는데. 일단 저도 그럼 요거 쓰고, 와씨, 뭐 저거 반격 데미지가 사백씩 들어와. 어, 일단 밀어내긴, 밀어서 잡긴 했는데 반격 데미지 어마무시하네요.
리시오한테 쓰고 리시오한테 빨간색 타일 세 개 보내볼게요. 가자! 안 맞은 애들도 피 엄청 많이 달죠? 한 번 더. 이 콤보로 이번엔 빨간색 한 개만 맞춰보겠습니다. 아, 마나 깎는 거 짜증나네. 아니, 타일이 안돼. 그쵸, 리시우가 상당히 좋은 것 같네요. 이거 방덱에. 제가 계속 당하는 거 보니까 방덱에 리시우를 넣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 둘째 날도 사 승 일 패 했습니다.